주술사 너프 왜 한 거지? 근데 이게 진짜 사람들이 다 죄다. 주술사는 무조건 너프해야 됩니다. 무조건 너프해야 돼요. 너무 말도 안 되는 개사기예요. 라고 했는데 결국은 이제 그 다음 주 만에 주술사가 주술사보다 다른 덱들이 더 사기란 게 나왔잖아.
운명은 제게 힘을 주세요.
딱 내가 예상한 대로 됐어.
포세이큰의 승리를!
큰일났다. 근데 상대방 주, 부활 사제 같거든요. 부활사제면은 부활 부활사제면은 나 이거 어떻게 뚫지? 부활 사제 어떻게 뚫죠, 여러분? 천정내열이면은 천정내열 음, 뭐든 힘들 것 같긴 한데. 퀘스트 안 쓰는 거 보니까 천정내열 같은데? 갑자기? 아, 연기한 거야? 힐하고 싶어서? 어... 어... 좀 하는 척 한다? 어? 좀 하는 척 해. 영능 딱 이거 퀘스트 걸면 내가 영능 안 누를까봐 이렇게 한 거 아니야? 어... 보자. 때려야 돼. 어쩔 수 없어. 여기서 뭐 물동이꾼 나오면 이제 일 딜 넣은 거죠. 물동이꾼이 없다고 생각하고 해야 돼. 근데 있으면 뭐 어쩔 수 없고. 뭐지? 회계? 회계는 상관없고. 풀.
새로운 삶을 원하는 새로운 삶을 원하느냐?
부활 사제여서 좀 힘들 것 같긴 해요. 이기려면은 어쨌든 필드 깔아가지고 퀘스트 영능 누르면서 계속 플레이해줘야 돼. 이거 다섯 마리로 제거한다? 본체 팔 데미지를 넣는다? 이거를 꺼내서 이거 하나랑 이거 제거한다는데 지금 그냥 이거 다섯 마리 꺼내는 게 맞는 것 같은데?
복수가 머지않았다.
성화되 성화되거라. 죽어라, 죽어라.
음... 궁금하다. 역대 하스스톤 덱 중에서 제일 재미없는 덱은 뭘까? 아, 근데 박밀전사 좋아하는 사람들 많아 생각보다 얘들아.
음,
그 매직 더 게더링 하는 그 나랑 이름 똑같은 애가 있거든? 걔는 모든 덱이 모든 덱이 전사야. 박밀전사만 한 버전이 다섯 개 있더라고. 그거 보면서 좀 충격받았어. 아, 이런 게 가능하구나.
밀어붙여라!
굳이인가? 이렇게 이렇게 잡는 게? 아, 이번 턴 이거 꺼내고 싶어서 굳이였나 싶기도 하다. 그냥 이거 쓰는 게 맞았던 것 같기도 하고. 그러니까 제가 이렇게 한 이유는 이렇게 해야지 필드 위 어찌됐든 하수인 깔리니까 센 애들이 이 덱에서 이게 제일 센 애들이야. <laughs> 그게 더 놀라워. 센 애를 깔아야지 상대방이 뭔가 그걸 하니까 여유롭, 물론 뭘 하든 여유로울 거야 사제는 지금. 근데 뭐라고 해야 될까? 그러니까 얘네들을 정리하게 계속 뭔가 써야 될 것 같아서.
자, 자, 목마르신 분?
목마르신 분. 일곱 마리. 리로, 리로이 개풀 콤보로 잘하면 이길 수도 있어요 진짜. 한 번 뚫리면 진짜. 한 번 뚫리면 어떻게 될지 몰라.
밀어붙여라.
목마르신 분?
그럴 순 없다.
심지어 얘네들 상대방 입장에선 잡아야 돼요. 안 잡으면 내가 다음 턴에 하수인 두 마리 내가지고 퀘스트 깨고 영능 누르면은 삼, 오, 십오 데미지야. 아니 아직 안 졌어. 아직은 괜찮아요. 아직은. 리로이 개풀 영능 콤보가 있어서 아직까진 괜찮아. 아직까지는. 어, 너 제거할 거 없어? 진짜? 죽음의 역병 생각해야 되고.
결속, 정화, 완.
실수로군요. 장난칠 시간 없다.
체력 달자. 어. 그럼 이렇게 하면 안 됐었네. 실수네. 인정하고 그냥 합시다.
밀어붙여라.
오케이. 아니 아니 이거 안 쓸 거야. 안 낼 거야. 이거 하나도 소중해. 오케이, 한번 쓸리고. 이러면은 끝나지 않나? 리로이 개풀 영능이면? 끝나겠죠? 봐봐, 이거 모른다니까. 이긴다니까. 한 번 뚫리면 몰라. 상대방이 방심하는 순간 끝이야 그냥.